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기타는 아, RG 프레스티지 일사오공 모델입니다. 이 친구는 made in Japan 모델이고요. 어, 뭐 일제 모델이지만 뭐 J Custom 뭐 이런 가장 기본적인 어, 이 기본 베이스가 나오는 그런 RG 타입이죠. 이십사 fret 로즈우드에 에, 디마지오 험싱원 픽업이 달려 있고요. 아, 플로이드 로즈, 아, 아이바네즈 에프알 bridge가 달려 있고, 이 finish 자체가 굉장히 특이한데 이게 satin은 아니고 finish가 올라가는데 약간 좀 오돌도돌한 그런 느낌의 옛날에 그 잼 뭐 디비케이를 보는 그런 느낌의 기타네요. 네, 십일 년식인데 아, 후시겐 그 모델도 있고, 뭐 프레스티지 모델은 대부분 다 three piece one neck, one neck이죠. 어, 아주 neck이 예술입니다. 그래서 이 기타는 속주, 어, 이십사 fret이기 때문에 arming, arm up down, 뭐 속주 그 technical 기타 치시는 분한테 아주 추천해드릴 수 있는 기타입니다. 요즘 그 프리미엄 인도네시아 그 라인도 가격이 장난이 아니죠. 네, 이 모델은 그 오리지널 일본 라인이라 아, 사운드 quality 아주 굉장히 좋은 기타입니다. 네, 프레스티지 일사오공 RG 모델이었습니다.